어, 안녕하십니까. 투엑스원 포승점 카돌입니다. 오늘의 차량은 케이 나인 차량이고요. 언더코팅, 뷔르트, 수성 언더코팅, 고무탄성이 되게 좋은 언더코팅을 하는 거예요. 어, 케이 나인 견고성, 좀 하체 딱 보시면 약간 단단해 보이죠? 네, 그렇죠. 제가 봐도 땅땅해 보입니다. 차가 견고하게 잘 된 차량이에요. 그리고 일단 사륜 차입니다. 예, 이거 딱 보면 사륜 딱 구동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엔진 미션 빼고 전체 시공입니다. 그리고 요런 볼트류 있잖아요. 요게 이제 그 캠버 볼트라 해갖고 이렇게 차 같은 밸런스 잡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이게 눈금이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마스킹도 다 하고, 근데 마스킹 한 다음에 이제 마스킹 전, 마스킹 전에 그러니까 코팅제가 한 번 더 들어가요. 그래서 예, 부식되지 말라고 이렇게 견고하게 해드리죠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보시면 구멍 보이시죠? 여기다가 이제 이너왁스라는 게 더 들어가서 이너왁스 마무리 작업하고, 그 다음에 출고가 합니다. 언제 지금 보시면 얘도 깡통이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깡통인데 얘는 코팅제가 들어간 거예요. 이게 코팅제가 들어간 겁니다, 여러분. 음, 부식되지 말라고 코팅제가 들어가요. 여기 보시면 부식되는 부분이 좀 발생되는 요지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코팅제가 들어가서, 이거 언더 코팅제예요, 여러분. 예. 그래서 이렇게 발라줘서 어, 부식을 방지하죠. 그러면 현대기아에서도 이런 게 어, 부식 방지 되지 말라고 이렇게 뿌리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걸 한 번 더 와서 저희가 작업을 또 하는 거예요. 고객님 의뢰해서. 그러면 이 차가 어, 폐차할 때까지는 버텨줘야 돼요. 예. 본인 과실 아니고는, 아니고서야 어, 폐차할 때까지는 그 제품이 버텨줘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걸 관리를 또 해줘야죠, 저희가. 만약에 제품이 그래도 어, 완벽한 건 없어요, 뭐든지. 왜냐면 돌이라도 맞던가 뭐라도 하면 그게 떨어지게 되면 어, 어차피 제품에 이상은 없지만 그래도 그것까지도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, 제 얘기는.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앞펜다 쪽 되게 짱짱하죠. 어, 외제차들이나 이제 뭐 이렇게 보시면 하체 보시, 그러니까 하체에 떴을 때 요 느낌이 그대로 나와요. 케이 나인도 이제 외제차하고 준하게끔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지금 짜스트하게 지금 되게 짱짱하게 딱 하체를 보시면, 근데 이제 이 언더코팅 뿌리는 사람은 이게 더 힘들어요. 예. 왜냐면은 구석구석 지금 보시면 어마무시하죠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센서로 카바도 있고요. 하여튼 되게 어 그리고 디스크도 보십시오. 예. 디스크 딱 잡고 있는 어, 캘리퍼도 장난 아닙니다. 어마무시합니다. 그죠? 앞쪽을, 앞쪽 제동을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 딱 하고요. 뒤, 뒤 캘리퍼는 그냥 일반적인 거예요. 예, 이렇게 앞을, 앞에 제동을 잘 잡기 위해서 패드 자체가 틀리죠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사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, 머플러는 여기까지 뗄 수밖에 없어요. 예, 그리고 이게 얘를 또 걷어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뿌리기도 되게 힘들어요. 왜냐, 얘를 걷어내려면 다 풀어야 돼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, 예, 이렇게 된 차량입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어차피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이걸 떼지 않았습니다. 만약에 안 돼 있다고 하면 저희가 이걸 뗐겠죠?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자체에 코팅이 돼 있어서 저건 안 해도 되는 겁니다. 대신에 머플러를 왜 못 떼냐, 다 작업은 저만 힘든 거예요. 안 떼고 작업하면 차를 떼는 게 좋은데, 뭐냐면 산소 센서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이걸 다 탈거를 한 다음에 떼는 건데, 요게 되게 뗐다가는 큰일 나죠. 왜냐면 동작 자체가 정비가 아니라 이거는 신차 검수하고 나서 왜 저희가 뜯었다는 자국이 있으면 어 이거 에이에스 불가예요. 그래서 이런 건 웬만하면 안 뜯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고객님 에이에스 볼 수 있게끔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뜯은 자국이 있다 그러면 그런 거 막 그때 코팅할 때 뜯었다 그러면 괜히 저만 돈 받습니다. 이런 건 상관없어요. 이런 건 에이에스가 별거, 별것도 아니에요. 이렇게 꽂으면 되니까. 근데 언더코팅 뿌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뺀 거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 뽑았다 해서 에이에스가 안 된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뿌리기 편하게. 대신에 이제 되게 복잡한 구조는 여기입니다. 여기 머플러 자리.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살짝 놔갖고 또 작업을 해드려야 돼요. 대신에 최대한도로 언더코팅이 어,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어, 작업을 합니다. 이런 건 뭐, 뭐 하루 이틀 작업하는 것도 아니고 해봐서 뭐 별것도 아닌데. 여러분 하여튼 언더코팅을 왜 해야 되는지는 대충 알고 계셔야 돼요. 왜냐하면 방음이 된다는 거예요. 고무탄성 재질이고 방청도 된다는 거예요. 두 가지를 다 같이 노리는데 잘 보세요 여러분. 고무에다가 돌 한번 던져보세요. 그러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. 탄성 재질이라는 거예요. 딱 잡았을 때 돌이 맞고 튕겨 나오는 게 고무가 빠른지 뭐가 빠른지 한번 튕겨보세요 여러분. 예, 코팅제가 그냥 코팅제가 아니에요. 막 뭐 대도 않는 코팅제 아니니까요. 한번 뿌려보시고, 그 다음에 고무니까 어떻겠어요? 바닥에 붙어있으면 방 끝나 죽었죠. 예. 이걸 모르신다고 하면은 뭐 과학적으로다가 고무라는 거를 재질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제가 이제 작업을 천천히 진행할 겁니다.